강화, 강화. 고현은 왜 아파해? 공사하다 맞았구만. 옷도 녹화 중임?
녹화는 항상 하는데 그 저장할 때 기준으로 오 분만 돼가지고
아. 다름이 아니라 방금 캅칸 밑에 일 층 한데 어디 어디인지 궁금해서.
Ten seconds to insertion. Five seconds and counting.
그때그때 다릅니다.
Bomb location secure.
오케이.
그리고 드론한테 위치 들키면 옮기고 막 그렇게 하고 있어. 정문에 하나.
어우.
옥상 올라갔다.
당구장 앞에 있는데 너무 무서운 것이에요. 쏠린다.
아이씨, 마우스 또 지랄났네. Red bar 들어간 듯?
아씨, 아쿠아 일 층. 아래를 뭐라 하지? 아쿠아 일 층 아래를?
오케이. 사무실.
거기 노마드요.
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존나 무섭게 드론 본 소리가 나네.
이 층으로 다 올라오네. 고독 지금 중독 두 명 됐음.
디퓨저.
계단.
어디 계단?
중앙 계단. 죽였고. 하나 더. 계단잉.
디퓨저 아쿠아. 아쿠아.
잠깐 어디인지 모르구나. 죽어야지 그러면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Op four has located a bomb. You know what to do.
오!
Op four, last stop standing.
이럴 수가? 와.
Mission successful.
와.